이제 준비를 다 마치고 출발만 하면 됩니다. 어제 급하게 앞머리를 길어서 잘랐는데 망한 것 같아. 여기를 못 자르겠어. 어떻게 잘라야 되는지. 잘라본 적이 있어야 자르지. 한열이 오면은 바로 내려갈 거예요. 케이크랑 선물 이걸로 무장해서 가는데 지민척 과연 안 들킬 수 있을지.
와.
야호.
왜 인물 사진?
농협인데 여기.
그러니까
하나로마트.
좀 심하고. 아니면 이런 거 먹을래? 이 박스의 이름은 우리 이거 샀어요.
아, 이름도 지워줘야 돼? 아, 귀여워. 사람 좋아하나 보다. 아이고 좋아. 좋은 데 사는구나. 은행가래.
저기 앉았다.
귀여워. 너무 귀여워.
근데 이거 숯불이랑 어디다 말씀드려야 되지? 장.
우와, 완전 좋다. 까마귀 소리마저도 낭만 있다, 이야. 진짜 좋다. 아, 뭐야. 왜 후레쉬 왜 나와? 아따, 또 후레쉬 나오네.
이쁘다. 이쁘네.
이거 아까 그
어, 맨날 치약치약하고
그러니까. 그때 이거 내
이래가지고. 아니야, 아니 오른손 하다 왜 왼손으로 바꾸는 거야?
난 양손잡이잖아.
됐다. 됐다. 저는 이렇게 보이는데요?
숙이세요. 죽어.
나도 보여주겠어. 봐봐. 봐봐.
아, 나 왜 이렇게 팔이 아프냐?
이렇게.
오케이.
오! 좋았어. 시작해보자고 이제.
넌 죽은 목숨이다, 야.
넌 죽었다. 오! 우와! 오! 오! 우와! 이만 진짜 얘가 이대로 넘어가지. 그렇지.
아, 동영상 찍었어.
아, 뭐 들어갔대요 여기. 자, 해봐.
응?
살짝 퉁쳐봐. 그렇지.
어.
쉽지?
아니, 어려웠어.
그래?
근데 그걸 내가 해.
<laughs> 진짜 미친 거 아니냐고.
이만치만 치면 돼. 알지? 이만치만.
오! 오! 어? 어? 어?
말이 돼? 불을 넣어주셨어요. 수고했다. 고기 구워줘서.
쏘겠다.
맛있다, 맛있다.
날이야.
딱이야? 너무 잘했어?
어. 어떻게 그렇게 안 익게 잘했어?
나 11시 죽고 있어.
뭐?
응? 기다려봐. 들어오지 마.
어. 야, 한잔하고 줘. 뭐야?
따라라라따.
뭐야?
미역국. <laughs>
어.
만든 건 아니지만 만들었다는 마음으로. <laughs> 비비고라고요. 국물이 필요했잖아. 맞지?
와.
완전 상추. 짠. 네. 써야 되는데.
개오래 걸릴 것 같아.
담아주세요.
신발이구나.
유튜브 뮤직이지.
<laughs>
장난. <laughs> 이거 맞아. 와, 이제 불멍할 거예요. 여기서 마시멜로랑 쫀득이 준비해 주셨어요.
나리 여기 와봐.
<laughs> 아저씨, 고구마 다 익긴 했나요?
에?
안 익었을 것 같은데?
익었어. 익었어. 어.
와, 짜릿하다. 헐. 뻑뻑하진 않은데 확실히 저기에 구우니까 그 향이 다르다.
들어보세요. <laughs>
나 케이크?
케이크나 들으세요. 귀여워.
Thank you. 최날. 괜찮아요?
그거 하지 말. 죽겠어요.
나
이 연기 냄새가 너무 자욱하긴 하. 와. 노래 불러줄게.
아니야, 괜찮아. 좋아, <laughs> 좋아, 좋아. 민망할까봐.
안 민망해. 둘, 셋, 넷, 셋.
둘, 둘, 셋, 넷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여리의 생일 축하합니다.
우와, 축하해. 소원도 안 보여. 야, 너 그거 탄다! 아, 망했다.
아니야, 딱 좋아 지금. 맞지?
시까만데?
맞다고 해줘.
맞아. 너 진짜 먹을 줄 모르네. 이걸 한 개 벗겨 먹어야지.
밖에 먹잖아 지금.
아, 손으로 벗겨야지.
좋다. 아, 망했어.
망했네.
아, 슬라임.
나 이거 진짜 해보고 싶었는데, 진짜.
<laughs> 짠. <clears throat> 이렇게?
그거야. 와, 잘했다.
그럼 한번 나도 뜯어서 줘.
아, 근데 약간 아쉬워.
아내가 덜 익었어?
완전 팥. 여기 먹어. 그거야. 이런 느낌.
오케이.
아, 느끼해.
나도.
아. 야, 다 터져. <laughs>
<laughs> 야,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돼?
누가 그렇게 했으니까 그랬지.
이렇게 해서 익히려고 했는데?
아, 완전 바삭바삭해.
뭔바야?
와.
그러네.
약간 옥수수 맛 나.
<clears throat> 즐거워?
개쩔어. 개즐거워.
그니까 나도
인생에서 제일 즐거워. 내가 진짜 해보고 싶은 거 진짜.
미친 것 같아.
불멍에 바베큐, 아 뜨거워. 씨. 성공. 다 넣어봐. 한 번에 확 나오는 게 낫지 않나?
한 번에?
심해?
아, 이게, 아, 이거 까는 게 아니다. 아, 맞다. 예쁘다.
봐봐, 왜 울고 그래? 차가 막힐 수도 있지.
너무 매워.
껌 먹고 매워서? 하남자다, 하남자. 졸음껌 먹고 우는.
에이, 에바지.
아! <laughs> 맛있겠다.
그니까
아, 갑자기 나 배고프네.
갑자기 시국 돋구네. 이따 날씨 좋아진다고 했는데. 어머, 마음에 안 드는데. 야, 야, 나도
우와.
비빈다.
응. 우와.
뭐 이런 상황.
야, 너.
이게 내 거야.
아니야.
하나, 둘, 셋. 자, 반신입니다.
감사합니다.
어떤지 모르겠네요.
네, 감사합니다.
와. 자리가 없네.
이거 먹을 거야? 바로?
식사빵 진짜 안 먹어. 계란빵 이런 거. 마늘빵, 아니면 소세지빵. 근데 여름 때문에 먹기 시작했어. 나 혼자 가도 찾아.
이제 이거 들어가야 돼.
헐, 맛있다. 먹길 잘했다.
기 죽지 마라.
지고 힘들 때 내게 기대.
언제나 내 곁에 서 있을게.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.
저쪽에서 가서 해봐. 어, 되는 것 같아. 좀 빨리 해봐.
되는 것 같아 진짜?
어.
그래서 누가 더 높나?
오케이, 가보자고. 응.
칼로리 소모.
응. 아자자.
열정 있게.
한 번 더 끌어줘.
한 번 더 끌어줘?
어.
오. 나리가 사진 찍어줬어요. 요요요요요 요요요요 요요요요. 시작. 와, 씨발 개 이쁘다.
No, no, slick back.
That's what I said. Slick back.
No, nigga, I'm a pimp named Slick Back. Pimp named.